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nineteenth of January twenty twenty-five, uh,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Broadcom and Tesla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로드컴이 이제 에, 토요일 새벽이죠. 토요일 새벽까지 삼 점 오공 퍼센트 올랐고 애프터마켓에도 영 점 이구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금 삼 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백칠십오 불에서 이백오십 불까지 올랐다가 살짝 떨어져서 이제 횡보하는 모습이고, 브로드컴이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이유는 어, 이제 에이아이 시대가 열리면서 이제 여태까지는 이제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많이 쓰였습니다만, 지, 이제 두세 가지 원인이 있는데, 지피유 원래 이제 그 에이아이 시대에서는 어, 데이터 처리 능력, 그다음에 빅데이터, 알고리즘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빅데이터 처리 능력이 중요한데, 지금까지는 이제 지피유를 얼마만큼 데이터 센터에다 많이 넣냐, 그것에 따라서 이제 데이터 처리 능력이 결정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엔비디아의 그러니까 지피유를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은 당연히 한계가 있을 테니까 빅테크 기업들이 원하는 만큼 공급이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대체할 수 있는 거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아이가 점점 기존에는 많은 학습을 했었는데 이제 학습을 한 다음에 그걸 추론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예전과 같이 이 그 뭐죠, 그 학습할 때처럼 같은 그런 많은 데이터 능력은 조금 감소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상대적으로 지피유보다는 싼 어 이제 브로드컴에서 개발하는 게 에이식이죠. 그러니까 맞춤형 어 어떻게 보면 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앞으로 이제 많이 필요해지면서 이게 가격도 훨씬 싸고 전력 소모량도 적습니다. 그래서 에, 앞으로 이제 브로드컴이 굉장히 에, 그 대신 엔비디아가 그러면 안 좋을 거냐? 그건 아니고 지피유도 여전히 막대한 수요가 필요합니다. 다만 그 앞으로 엄청나게 커져가는 시장 속에서 지피유 말고 그 음, 에이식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포션을 차지할 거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하고 브로드컴이 같이 커가는 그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어, 브로드컴은 원래 <clears throat> 통신용 칩을 만드는 회사인데 여러 가지 회사들을 이제 인수합병하면서 어, 칩 설계 능력을 갖게 됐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이치비엠을 컨트롤하는 능력이 엔비디아에 이어서 두 번째 정도 될 정도로 어, 여러 가지 예, 그런 칩을 설계하고 같이 소통하는 그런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지금 음, 그 어디죠? 세계 알파벳하고 메타, 그 다음에 틱톡의 음, 바이트댄스 이 회사들하고 이제 ASIC 칩을 개발하고 있고, 앞으로 어, 애플도 데이터 센터에서 어, 브로드컴 쪽에다 일을 많이 맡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브로드컴이 여러 가지로 볼 때 계속해서 성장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로 넘어와서 테슬라가 사백이십육 점 오공 불로 삼 점 공육 퍼센트 올랐고 애프터마켓에도 영 점 사팔 퍼센트 올랐는데요. 어, 틱톡의 미국 사업부를 인수할 가능성이 있다 이러면서 좀 주가가 탄력을 받는 모습이고, 다만 틱톡에서는 이제 부인을 했는데 앞으로 어찌됐든 어, 뭐 트럼프도 틱톡은 보호하겠다 이렇게 얘기는 했습니다만 틱톡의 미국 사업의 안정적인 부분을 위해서 그런 부분이 필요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 새벽 두 시 오십 분쯤 윤석열의 구속이 이제 최종 결정이 됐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내란의 우두머리로서 당연한 건데, 에, 극우 쪽에서는 어, 지금 그 서부지법을 습격하고 지금 난리가 났고 경찰이, 경찰이 이제 막고 있는데 이 주동자들의 처벌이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정부가 이제 내일 출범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그린랜드하고 파나마 운하에 대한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데, 파나마 운하는 파나마 쪽에 이제 이십오 년 전에 반환이 됐습니다만 다시 미국에 돌려줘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 그린란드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북극 항로 쪽으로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안보 쪽으로도 본인들 나라 머리 위에 있다 보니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린란드 땅이 점점 녹으면서 여기서 이제 에, 희토류하고 원유가 많이 묻힌 것으로 알려져서 어, 자원 쪽으로도 되게 유리하고, 그래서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덴마크가 지금 그린란드를 갖고 있는데 우리한테 팔아라 이렇게 계속 강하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뭐 기자가 그럼 군대도 동원할 수 있는 거냐 그랬더니 배제할 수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강한 의지를 표명을 하고 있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명진 스님은 음, 전쟁을 획책했다 윤석열이, 그리고 파렴치 모렴치 후한무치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에, 많은 이제 컨설턴트들이 더 이상 윤석열이 감옥 밖으로 나올 일은 없다, 참회 없는 용서는 없다. 하지만 또 나중에 보수 쪽에서 집권을 하게 되면 어, 사면이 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고요. 러시아가 전쟁이 끝나면 아, 한국에 여러 가지 기회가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의 시진핑이 계속 이제 좀 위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경제가 지금 워낙 안 좋아서 베이징이나 상하이 쪽에 가, 어, 가보면 그걸 이제 피부로 좀 느낄 수 있다 그래요. 어, 시진핑은 아무래도 덩샤오핑 같이 실용적인 인물보다는 마오쩌둥 같이 이념적인 성향이 강한 인물인데요. 어, 지금 중국에는 크게 태자당, 그 다음에 공천당, 상하이방 이렇게 세 개 세력이 있는데 이제 시진핑도 태자당 출신이죠. 이제 중국을 건국할 때 어떤 혁혁한 공을 세웠던 그 자손들로 이루어진 태자당이 있고, 공천당은 이제 중국이 발전하면서 그 젊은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갖고 어떤 만들어진 공산당의 어떤 어떤 주축을 이뤘었던 그런 부분이고, 상하이방은 상하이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성공을 하면서 그 상하이의 자금줄을 대상으로 해서 그렇게 세계 세력이 이제 세, 서로 균형을 이루면서 견제를 하는 상태였었는데 시진핑이 들어오고 나서 공천당하고 상하이방은 거의 많이 좀 무너졌고요. 태자당도 본인하고 관여가 없는 쪽은 많이 무너졌었는데 지금 워낙 경제가 어렵고 이러다 보니까 태자당 쪽에 많은 장군들이 좀 시진핑한테 돌아선 징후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시진핑이 여러 가지 본인하고 가까운 인물들이 자리에서 물러나고 이런 위기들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태자당의 장성들하고 시진핑이 어떤 관계를 이뤄나가느냐 이런 부분을 잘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중국의 권력의 향배가 또 좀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일단 이런 정도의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또 어, 추가되는 소식이 있으면 좀 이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이번 독감은 정말로 심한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다 조금씩들은 걸리는 것 같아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용인수 쪽이니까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